삼 일운동 당시 조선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일본 총리에게 보낸 항의 문서와 이완용의 대국민경고문 등 삼 일운동 관련 미공개 자료 오백여 점이 오늘 이화장에서 공개됐습니다. 양철훈 기자가 전하겠습니다.
서울 종로구 이화동 고 이승만 박사의 사저인 이화장에서 오늘 공개된 사료는 삼일운동 당시의 독립선언서와 비밀전단, 일본 정부에 보내는 항의서한, 그리고 미국에 있던 이승만 박사와 국내외 독립운동가들이 주고받았던 편지와 전문, 당시의 사진 등 오백여 점입니다. 이 가운데 조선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일본 정부에 보내는 글은 이번에 처음 밝혀진 사료로 당시 일본 내각 총리 대신인 하라케에게 합병 이래의 폐단을 낱낱이 고하면서 일 차 대전 이후 세계의 조류에 따라 조선을 독립시켜야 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. 또 삼일운동을 전후해 비밀리에 독립을 알리기 위해 등사판으로 만들었던 전단들은 인도 등 각국의 독립 소식과 함께 독립운동을 전개해야 하는 이유를 자세히 싣고 있어 당시 널리 확산된 독립운동의 열기를 엿볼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. 삼일운동과 관련한 사료 가운데는 이완용이 쓸데없이 독립을 외치지 말고 각자의 생업에 열중하라는 대국민 경고문도 있어 일본과 결탁한 친일파들의 태도가 어땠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 공개된 사료들은 삼일운동을 전후해 국내외 독립운동가들이 당시 미국에 거주하던 이승만 박사에게 보낸 서류와 편지, 전문 사진 등을 이 박사가 직접 모아놓았던 것으로 삼일운동사를 연구하는 데 귀중한 사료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
어, 그 당시에 그 삼일운동의 그 진상을 보다 더 국민에게 알리고 또한 그, 어, 이것을 통해서 어, 우리가 민족적인 그 자부심을 갖다 가져야 되겠다 하는 이와 같은 뜻에서 어, 공개를 하게 된 겁니다.
이화장 측은 이번에 공개된 삼일운동 관계 사료 등을 오는 삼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삼일절 칠십 주년을 맞아 특별 공개할 예정입니다. 엠비씨 뉴스 양철훈입니다.